이런 게 보면 이제 분명히 이제 대진운도 분명히 있어야 되고요. 자, 청사빠의 증평군청 이청수, 홍사빠 정읍시청 한창수입니다. 이청수, 한창수, 캐스터는 임용수. 아, 좋아요. 청사빠 이청수, 홍사빠 한창수, 캐스터 임용수. 자, 이제 첫 번째 판 시작합니다. 청수, 창수, 그리고 용수. 맞아요. 삼수라니. <laughs> 네, 한라급 몸이 달라요. 자, 이렇게 보면 어, 한라급 선수들 샅바 잡을 때 이렇게 보면 등판해서 축구해도 될 것 같아요. 아, 등이 엄청 높습니다. 예. 우리 아들 준수, 저도 은수. 아, 좋아. <laughs> 청사빠 이청수, 홍사빠 한창수, 캐스터 임용수, 저도 은수, 우리 아들 어, 준수. <laughs> 미치겠다. <laughs> 어, 여러분 왜 이렇게 웃겨요? 자, 일어섰. 원래 이름 끝에 숫자 돌, 이 숫자 들어간 사람들이 괜찮아요. 아주 괜찮은 사람들이에요. 자, 이제 아, 이게 경기 시작이 쉽지 않은데요. 자꾸 지금 돌고 있어요. 다시 중앙으로.
자살군 홍사빠 한창수 선수 경고.
<laughs> 우리 노은수 장사님 이름 끝에 숫자 들어간 사람이 참 괜찮다고 말씀드렸더니 그런 것 같아요. 좋아요. 요런 분위기 아주 좋아요. 오, 경고가 나오나요? 아직은 아닌데요. 계속 지금 돌고 있어요. 시작! 자, 들배지기 쉽지 않은데요. 자, 그러나 잡채기!
잡채기로 첫 번째 판 한창수 선수 승리했네요.
한창수가 첫 판을 가져갑니다. 잡채기.